Are you ready?
오늘은 포천으로 출격합니다.
이거는 똑같아.
맞아요. 예. 얘는 속도 1, 2, 3단이 있는데 어머니는 이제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1단만 놔두고 타셔요.
예, 일단 해야죠. 예.
예, 1단만 놔두고 타셔요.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익숙해지면 이건 유리.
여기부터 유리.
예, 유리고 얘는 라이트. 저녁에 이제 어두우니까 얘는 라이트.
예. 예.
얘는 요거 윈도우. 요렇게.
아, 그거 물 닦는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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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닦는 거.
이거는 빠꾸.
예, 얘는 크락션.
아, 이거.
예, 앞에 뭐 있으면 띵띵.
그것도 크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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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뭐 누구 있으면 이렇게 크락션.
크랙션도? 예.
얘는 이제 좌우 깜빡이.
좌우 깜빡이.
예, 예. 그래서 요게 전부예요. 전부인데 조금 이제 연습을 하셔야 돼.
저거는 이거 두 개잖아요. 이렇게 앞에.
예, 예,
이거 두 개. 그러면 이 바른 쪽은 가려면 잡아당기고, 안 가려면 저기 슬려면 놓잖아요.
예.
근데 이제 빠꾸를 할 때에는 이건 놔두고 이것만 잡아당기면 빠꾸가 되고. 근데 이거,
근데 얘는 빠꾸가 이거예요, 이거. 예.
그걸 해야 빠꾸가 된다.
예, 예.
빼빼 소리가 나게.
예, 예. 어머니 이런 거 타보셨어요?
아, 이런 거 탔죠?
얘랑 얘랑 조작 방법이 거의 동일해.
예. 예. 똑같아요?
거의 똑같은데, 이제 쟤네들은 앞으로 갈 때 이렇게 손가락으로 당겨서 가잖아요.
예. 예, 예.
얘는 앞으로 갈 때 이렇게 감아서 가는 거야.
아.
그것만 차이가 있고 나머지는 똑같아요.
아, 그렇군요. 저쪽은 뭐예요, 저기서?
예, 브레이크, 브레이크.
아, 브레이크, 페달.
그리고 보면 여기 이렇게 리모컨이 두 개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 이제 잠그는 거, 여는 거, 이게 번개 표시 있죠.
예.
이 번개 표시를 한 번, 두 번, 그러면 여기 전원이 켜져요.
그걸로 키는 거요?
예, 예, 요걸로도 킬 수 있고, 요렇게 해서 요거 주머니에 넣고, 이게 그냥 다니셔도 돼요.
예. 예.
그리고 끄는 거는 요 열리는 거 한 번 누르면 이렇게 꺼져요. 그리고 내가 이제 이거를 어디 가지고 가서 이제 다른 일을 보시면 요거 이제 잠그는 거.
예. 예. 그건 잠그는 거.
그리고 요 경보기, 자동차 경보기 마냥 그래서 이렇게 때리면 이렇게 울어.
음.
누가 건드리면.
어.
그래서 이렇게 막 때리잖아.
예.
그러면은 훔쳐가지 말라고 막 지가 울어.
오.
그럼 요 여는 거.
예. 그건 여는 거예요.
예, 이렇게 하면 경보 해제.
아. <laughs>
예, 경보가 해지되는 거. 우리 자동차처럼 똑같아요.
예.
그렇게 되고, 키로도 킬 수가 있어요. 저것처럼.
예.
키로 이렇게 켜도 이제 저거랑 동일하게 키로 켜서 이제 다닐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키로 킨 거는 키로 끄셔야 되고, 리모컨으로 킨 건 리모컨으로 끄셔야 되고, 예, 그렇고, 이제 브레이크, 요 브레이크, 그리고 얘도 브레이크.
예. 아.
그리고 이제 팔이나 다리나 힘이 별로 이제 우리처럼 이렇게 세지가 않잖아요. 어르신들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발이랑 손이랑 같이 이렇게 밟아주시면 좀 수월하게 브레이크 잡을 수 있어요. 그리고 예, 팔, 요것도 브레이크, 요것도 브레이크.
이 작은 불이요? 아, 요거.
예.
앉아보세요.
근데 두 개 다 이렇게 잡으면 편하다고.
예. 어.
그리고 이제 뭐야, 쟤랑 똑같이 얘도 악셀 당겼다가 놔두면 서요.
예. 어.
쟤 악셀 당기다가 놔두면 쓰죠.
예.
얘도 서요. 얘도 쓴데 뭐가 틀리냐면 얘보다 얘가 힘이 좋고 속도 이렇게 순간적으로 나가는 속도가 세요.
어.
최고속은 똑같아도. 그러니까는 브레이크가 있는 거야.
아.
쟤는 천천히 가서 천천히 쓰잖아요. 얘도 천천히 당겼다가 천천히 놔두면은 천천히 가고 천천히 쓰고 하는데, 그래도 얘가 힘이 좋아요. 좋다 보니까 이제 브레이크가 추가적으로 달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가다가 쓰려면 이렇게 악셀 놔두면서 브레이크 이렇게 잡아주시면 좋아.
예.
속도가 빠를 때.
어.
근데 얘 또한 저거랑 똑같이 당겼다가 놔두면은 쓴다는 거야.
어.
그 이제 어머니 타가지고 한번 해보세요. 저희가 옆에서 도와드릴 테니까 요거 타셔가지고,
커피라도 한
예,
그러니까 이 기도 자동차 키 같으네.
예, 잠깐만요. 이거 잠가놨지?
아이고, 무서워라.
예, 키를 꽂고 얘를 시계 방향에 돌리시고, 예, 예.
예. 그리고 여기다 달고 댕겨.
근데 이제 봐보세요. 악셀을 당기실 때는, 얘를 당기실 때는 천천히 조금씩 조금씩 해보세요. 조금씩 조금씩. 제가 만약에 튀어나간다 싶으면, 예, 이렇게 내가 튀어나간다 싶으면 브레이크를 잡을 테니까 한번 해보세요.
이걸 잡아당겨야 돼요? 이렇게?
천천히, 예, 천천히 조금 더, 조금 더, 예, 움직이죠?
예.
예, 그런 식으로, 예, 조금씩, 예, 더 당겨보세요.
겁나네.
조금 더 당겨보세요. 예, 나가죠, 나가죠.
아이고, 아이고, 무서워라. <laughs> 아, 무서워.
<laughs> 예, 조금씩, 조금씩, 예,
처음이라 그래.
저 막, 아유, 무서워라.
예, 천천히, 예, 천천히.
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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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난다, 무서워서.
예, 천천히 이렇게 움직이시면 돼. 아니, 브레이크 떼어보세요. 네, 브레이크 잡아봐요. 예, 브레이크 떼요. 예, 이렇게 연습을 해란 얘기야. <laughs> 이렇게 연습을 해라는 얘기야.
이게 이걸로만 하면은 힘들은데 이걸로 밟.
예. 그렇죠. 예. 예. 브레이크, 그러면은 양쪽으로, 예, 발, 손 잡고, 예, 밟아요. 예. 이제 가야 돼. 그러면 브레이크를 떼고, 가야 돼. 이제 서야 돼. 그러면, 예, 해고, 가야 돼. 예. 이게 연습이라는 돼. 가야 돼. 그러면 뛰고, 내가 서야 돼. 그러면 같이 밟고, 가야 돼.
예.
그러면 뛰고. 그래서 한 세 번만 더 해보세요. 가야 돼. 그러면은 안 잡고, 서야 돼. 그러면 브레이크 잡아봐요. 예, 예.
잡아요? 예.
그리고 가야 돼. 그러면 뛰고, 예.
뛰고, 이렇게
내가 설 거야. 그러면 잡고, 예.
잡고, 뛰고,
뛰고, 예. 쓸 거야. 그러면 같이 잡고.
예.
그렇죠. 그래서 가야 돼 할 때는 이제 악셀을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가잖아요.
예.
서야 돼, 서야 돼, 예, 서야 돼. 그러면 어머니 밟으셔야지.
아, 서야 돼.
예, 밟아요?
그럼 잡아요?
예? 아니, 놔둬봐요.
예.
네, 연습시켜 드리려고 그래.
예.
브레이크를 떼어봐요.
예.
그러면 뒤로 가잖아.
예.
예? 이렇게 하면 뒤로 가죠?
예.
그럼 내가 서야 돼. 그럼 브레이크를 잡아. 예. 그러면 또 앞으로 브레이크를 놔두고 가. 가죠?
예.
내가 서야 돼. 그럼 브레이크 잡아요. 예. 저죠?
예.
뒤로 가죠? 이제 갈 거야. 그러면 놔둬야 돼.
예.
브레이크를 놔두고. 네, 이제 뒤로 가. 가죠? 네, 서야 돼. 예, 그렇죠.
이렇게 그냥 갈 때 이렇게 하고 쓸 때만 이걸 밟고 이거 하라고.
쓸 때만 쓰는 것. 예. 예, 예, 예. 근데 속도가 적을 때는 안 잡으셔도 지가 서.
이거.
예. 연습을 해봐. 이렇게 앞으로 뒤로.
가보세요. 그리고 서보세요.
예.
겁내지 말고 땡겨요, 그냥.
이렇게 출발하시는 게 좋아요. 예. 이렇게 다니는 게 좋아.
조금만 빨리 해봐요.
예.
나갈 적에
어머니, 여기서 이렇게 돌아보세요. 이렇게.
네, 좋아요.
예. 돌아보세요. 천천히, 천천히. 예. 예, 천천히. 가보세요, 가.
그리고 이제 저기 가서 한번 다시 이렇게 돌아보셔요.
예.
예.
차 있는데?
예. 거기서 한번 돌아보셔. 여기서, 요 크게 한번 서봐요. 일단 서보세요.
쓸 때는 이거 잡으라 그랬지.
예.
이걸 이거 누르고.
예, 예.
아, 그런 걸 까먹었어.
뒤에 차 와, 차 와.
예, 예.
차 가고.
예.
그렇죠. 한번 브레이크 잡으면서 서보세요. 브레이크 잡으면서 서보세요. 예. 가고, 가고, 쓴다 브레이크, 쓴다 브레이크, 예. 가고, 가보셔요. 가고, 쓴다 브레이크, 이걸 연습하시면 돼요. <laughs> 가봐요, 가봐요. 이제 한번 와보세요.
그래도 저걸 탔으니까 자신감이지, 자신이 없어, 이거.
예, 그렇죠. 예, 예. 가고, 쓰고. 그렇죠. 브레이크를 잡으시면 돼. 가고, 쓰고. 잘 되죠?
예.
<laughs>
겁이 나요, 좀.
예.
안 해봐.
근데, 잘하시는 거야. 가고, 이제 일로 들어가 보세요.
예.
가고, 이제, 여기서 쓰고, 브레이크 잡고, 예, 이렇게. 완벽해요. <laughs>